가장 돈 많이 버는 체질은? 부자 되는 체질이 따로 있다고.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돈이 따라옵니다. 1위. 태음인. 체력과 인내력 뛰어나며 꾸준히 밀고 나감. 현실적이고 재무 감각 강함. 사업가, 장기 투자형 리더가 많음. 2위. 소양인. 센스 있고 판단 빠름. 기회를 빠르게 캐치하는 실전형. 단점은 감정 기복과 조급함. 3위. 태양인. 카리스마와 리더십 있음. 기획력은 뛰어나지만 실행력은 약한 편. 결과가 들쑥날쑥하고 혼자 힘으론 오래가기 어려움. 4위. 소음인. 섬세하고 분석력 뛰어남. 그렇지만 위험 회피 성향 강한 소심한 스타일이며 큰 수익보단 안정 중시하는 월급형. 당신은 어떤 체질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족과 친구랑 비교해보면 더 재밌어요. 시니어를 위한 진짜 정보 구독하고 매일 챙기세요.